한국은 급식이 잘 나와 어머니들이 도시락 걱정을 덜 하시죠? 미국은 아이들이 대부분 점심을 싸가야 하는데요. 최근 미국 학교에서 금지된 간식들이 있다는 사실. 그럼 어떤 간식들이 금지됐을까요? 첫 번째, 매운 스낵, 치토스, 퍼니온, 도리토스. 매운 불맛이 특징인 프리토레이 스낵들은 Red 3, Red 40 색소가 들어가 있어요. 이 색소들은 주의력 저하, 과잉 행동, ADHD, 뇌 발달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M&M's, 스키틀즈, 알록달록한 색깔로 아이들이 좋아하는 M&M's 초콜릿과 스키틀즈. 하지만 이 색소들 역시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스타버스트, 과일 맛, 캔디인 스타버스트. 과일 향과 색깔이 매력적이지만 인공색소와 첨가물이 포함돼 있어 금지 대상이에요. 네 번째, 쿨레이드. 어릴 때 시원한 음료로 사랑받던 쿨레이드. 하지만 여기도 인공색소와 설탕이 가득해 학교에서는 금지되고 있답니다. 다섯 번째, 게토레이. 운동 후 마시면 좋은 게토레이도 금지됐어요. 암을 유발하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. 대체 간식은? 아이들에게는 과일, 채소 스틱, 치즈 같은 건강한 대체 간식을 권장하고 있어요. 여러분은 아이들에게 어떤 간식을 주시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